자, z가 일 마이너스 i일 때 z 네제곱 마이너스 이제트 세제곱 플러스 삼 제트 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는 거야. 자, 여기서 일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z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 양변을 한번 제곱을 한번 해볼게. 자, 그러면 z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i를 제곱한 거는 i제곱이랑 똑같지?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. 자, 그러면 여기서 z로 묶어주게 되면 z세제곱, 음, 여기서 z제곱으로 한번 묶어줄까? z제곱으로 묶게, 묶어주게 되면 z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가 나오겠지. 그치? 그 다음에 삼 제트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이 나오는 거야. 자, 근데 여기서 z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는 뭐랑 똑같아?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랑 똑같아. 여기서 비교를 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지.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 제트제곱 플러스 삼 제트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. 그럼 정리해주면 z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이 나오겠지? 근데 우리 방금 얘 뭐라 했어? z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했지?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돼서 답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.